이번 황인직 황인직 부천 지역 발전은 황인직 황인직 서민 경제 발전은 황인직 황인직. 합니까? 기호 이 번 황인직 인사드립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기호 이 번 황인직 찐찐찐찐찐이야. 기호 이 번 완전 찐이야. 황인직 황인직 나타났다. 이 번 기호 이 번 황인직 찐찐찐찐찐이야. 기호 이 번 완전 찐이야. 황인직 황인직 뽑아줄 거야. 기호 이 번 황인직 요즘같이 가짜가 많은 세상에 기호 이 번 믿을 사람 바로 황인직. 기호 이 번 황인직 내 모든 걸 다 줘도 황인직 아깝지 않은 기호 이 번 부천 생각 전부인 사람. 기호 이 번 황인직 황인직 끌리네 자꾸 끌리네.
아, 안녕하십니까.
황인직 쏠리네 자꾸 쏠리네.
예. 자, 화이팅! 헌트레 화이팅!
부천을 책임질 사람.
화이팅! 헌트레 화이팅!
기호 이 번 황인직 찐찐찐찐찐이야.
여러분 감사합니다.
완전 찐이야.
기호 이 번 경기도의원 후보 황인직입니다.
황인직 나타났다. 이 번 기호 이 번 황인직 찐찐찐찐찐이야.
존경하는 부천 시민 여러분. 마이크.
완전 찐이야.
예, 기호 이 번 황인직.
황인직 뽑아줄 거야.
제대로 똑바로 일하겠습니다. 기호 이 번 황인직. 꼭 일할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황인직이 해내겠습니다. 여러분,
요즘같이 가짜가 많은 세상에 기호 이 번 믿을 사람 바로 황인직. 기호 이 번 황인직 내 모든 걸 다 줘도
존경하는 부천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부천
기호 이 번 경기도의원 후보 국민의힘 황인직입니다. 인사 올리겠습니다.
끌리네 자꾸 끌리네.
반갑습니다. 우리
황인직 쏠리네 자꾸 쏠리네. 부천을 책임질 사람. 기호 이 번 황인직 찐찐찐찐찐이야.
자, 우리 홍준표 후보, 박근혜 후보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부천 시민 여러분, 기호 이 번 경기도의원 후보 황인직 여러분과 함께 새로운 부천, 미래를 향한 부천을 설계해 나가겠습니다. 여러분, 지난 십이 년 동안 민주당 부천시정 어땠습니까? 여러분 살림살이 나아졌습니까? 여러분, 우리 지역상권 활성화가 됐습니까? 지역경제 발전했습니까? 우리 부천시가 정말 난개발로 허덕이고 그 좋던 각동의 시스템을 무너뜨리고 광역동을 설치하는 바람에 우리 부천 시민 여러분들의 고통은 증가했습니다. 이제 바꿔야 합니다. 반드시 바꿔야 합니다. 확 바꿔서 새로운 부천 기호 이 번 황인직과 함께 열어주시기를 우리 부천 시민 여러분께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존경하는 부천 시민 여러분, 세상, 세상 권력은 몰아주면은 언젠가는 부패하고 그 부패한 효과가 바로 권력의 주인인 부천 시민 여러분들께는 고통으로, 슬픔으로, 피해로 다가옵니다.
윤석열 후보님께도 다수가 존중하는 것이 민주주의이고 그 전제는 포용과 윤석열 후보님께 촉구드립니다.
여러분,
구국의 결단을 강력히 촉구드립니다. 새로운 대한민국을 위하여 야권 대통합, 통큰 단일화를 반드시 이루어 주십시오.
네, 안철수 대표와 윤석열 후보, 윤석열 후보와 안철수 후보와의 단일화 촉구 기자회견
부천 경기도의원 후보 황인직입니다.
이월 이십오일 제가 바로 국회 소통관에서 했던 기자회견 내용을 방금 전에 보셨습니다.
빠져 있습니다. 이러한 부천시정을
그 후, 두 후보께서 극적으로 야권 대통합의 단일화에 성공하셨고 삼월 구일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가 새롭게 열리는 제이십 대 대한민국 대통령으로 윤석열 당선인을 우리 부천 시민 여러분들께서 만들어 주셨습니다.
우리 설계하고자 경기도 만드는데 제 중점 있습니다.
이제 윤석열 후보, 윤석열 대통령에게 국정 운영에 힘을 실어주셔야 합니다.
통신선 사업을 반드시 실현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당의 프리미엄을 부천시가 고스란히 받을 수 있도록 이번에 힘있는 여당 후보 기호 이 번 국민의힘 도의원 후보 황인직에게 표를 몰아주십시오.
그리고 확충에 확충해서 우리 관광 활성화뿐만이 아니라 시민들의 쾌적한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그러한 구체적인 방향으로 지하에
국비, 고비 확실하게 받아와서 우리 부천시를 확 바꾸겠습니다.
지상에는 공원과 생활체육시설 등을 마련해서 우리 누구나 살고 싶어하는 새롭게 나아가는 도시, 그리고 문화특별시 부천의 위상을 되찾는데 기호 이 번 황인직이 우리 부천 시민 여러분과 함께 이루도록 하겠습니다.
환경 친화적인 도시, 친환경적인 도시를 만들겠습니다. 난개발이 아니라 우리 부천 시민 여러분 누구나 편안하고 그리고 활기차고 행복하게 생활할 수 있는 보금자리를 만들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기호 이 번 경기도 예비후보 황인직입니다.
빌딩 숲에 가려져서 숨이 턱턱 막히는 고층 숲이 아니라 자연 친화적인, 환경 친화적인 도시 부천을 새롭게 만들어 가겠습니다.
존경하는 부천 시민 여러분, 우리 부천을 새롭고 힘차게 역동적으로 바꿀 젊고 유능한 새 인물 황인직, 미래를 위해 힘차게
제가 설치한 선거 사무실이 바로 요 대성병원 사거리 옆에 심곡천변에 있습니다.
저 황인직의 공약은 우리는 이길 수 있다, 우리는 해낼 수 있다.
여러분,
모두를 위한 공정, 모두를 위한
심곡천변에 흐르는 실개천 마냥, 심곡천에 피어나는 봄꽃 마냥, 심곡천에 피어나는 파릇파릇한 생기 있는 화초 마냥 우리 부천 시민 여러분께 행복한 보금자리, 그리고 가족 모두가 편안하게 쉴 수 있는 안락처, 이런 도시개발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청년과 우리 미래 세대, 그리고 우리 부천시의 주거환경의 개선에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 장애인들께서 이동하시고 보행하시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이 인도권이 보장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최근에 서울시에서 김은혜 사태, 우리 모두가 안타깝게
무작정 원주민으로부터 법을 앞세워 토지를 빼앗고 주택을 빼앗는 그런 삼공팔공 공공재개발이 아니라 우리 원주민에게 정당한 보상이 주어지고 임차인 모두에게 주거대책, 생계대책이 마련되는 그러한 공공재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이상 했으면 그런 분들이 서울시민을 상대로 단체 행동에 나서서 그런 억울한 마음, 또 그동안 우리가 돌보지 못했던 그러한 것들을 호소를 했겠습니다. 우리 모두가 이제는 같이 함께 사는 그런 좋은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더욱 노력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선진국일수록 장애인분들의 불편함이 없는 나라가 바로 선진국의 척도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도와주십시오, 부천시민 여러분. 저 황인직에게 한 번만 제대로 똑바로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십시오.
저 황인직은 앞으로 그러한 장애인분들의 복지뿐만이 아니라 모든 면에서 정상인과 똑같이 대우받고 성장할 수 있는 그러한 여건을 만드는 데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제대로 일하겠습니다. 똑바로 일하겠습니다. 배지만 달고 다니는 그런 무늬만 도의원인 의정생활 저는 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시민 여러분. 여기는 부천의 관문 부천역 광장입니다.
확실히 운동화끈 질끈 동여매고 우리 심곡동 소사동, 원미동을 샅샅이 누비고 땀으로 적시겠습니다.
훌륭한 부천 시민과 함께 새로운 부천을 만들겠습니다. 기호 이 번 황인직을 찍어주시면 앞으로 부천이 바뀝니다. 부천이 바뀌면 여러분의 미래가 바뀌고 여러분의 새로운 세계가 열릴 것입니다.
우리 부천 시민 여러분의 애환과 번뇌와 고민과 또 희망을 같이 얘기하겠습니다.
이 번 황인직과, 황인직과 함께 새로운 부천을 만들어 갑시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말씀 한 말씀 한 말씀을 귀담아 듣겠습니다. 기호 이 번 도의원 후보 국민의힘 필승카드 황인직에게 유월 일일 지방선거에서 선거혁명을 이루어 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힘내요 부천, 힘내요 부천. 우리는 해낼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해낼 수 있습니다. 우리 부천은 추억의 주인입니다.
우리 부천 시민 여러분과 함께 새로운 부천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부천시 제이 선거구 기호 이 번 황인직이 부천 시민과 함께 만들어갈 대표적인 공약은 모두를 위한 공정, 모두를 위한 복지, 내 집 마련의 꿈, 좋은 일자리입니다.
환경 친화적인 도시를 만들겠습니다. 자연 친화적인 도시를 만들겠습니다. 실개천이 흐르고 우리 아이들, 우리 손주들이 마음 놓고 실개천에 가서 발목에 물을 적시고 그리고 바위에 앉아서 할아버지, 할머니들과 어머니, 아버님과 함께 다정하고 행복하게 얘기를 나눌 수 있는 그런 도시를 만들겠습니다.
신곡 일, 이, 삼 동, 원미 이 동, 소사동, 국민의힘 경기도 의회의원 선거 도의원 후보 황인직 기호 이 번입니다. 새롭게 만들어가는 부천을 대한민국을 견인하는 부천시가 되도록 열심히 황인직이 부천 시민과 함께 반드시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희 지역구에는 심곡동에 부천대학이 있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새로운 부천을 열어가겠습니다.
부천대학은 아시다시피 전국적으로 취업률이 아주 좋은 우수한 대학입니다. 이러한 부천대학을 기점으로 우리 부천시민 누구나가 평생 직업교육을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만들고 또 심곡동에 있는 상공회의소를 이전해서 한국방송통신대학 부천 캠퍼스를 유치해서 심곡동을 교육특구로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원미동에 있는 대성병원, 소사동에 있는 대학병원인 성모병원을 우리 부천 시민들 누구나가 손쉽게 이용할 수 있고 언제든지 건강검진 필요하면 사전에 편찮으시기 전에 미리 건강검진 받으실 수 있는 그러한 평생 의료 케어 시스템을 만들겠습니다. 소사동 원미동을 의료특구로 만들어서 심곡동의 교육특구와 소사동 원미동의 의료특구를 반드시 이루어내겠습니다. 제가 듣기로 우리 심곡동, 너무 감사합니다. 열심히 해주셔서. 심곡동 원미동은 과거의 부천의 중심지였습니다.
오십 년, 육십 년 부천 역사가 흐른 지금 어떻습니까? 많이 도시화가 노후됐고 정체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것을 무작정 개발만 하는 그런 도시 재개발이 아니라 우리 원주민들과 임차인, 세입자들의 의견도 충분히 수렴해서 모두가 환영하는 그러한 공공재개발을 저는 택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가겠습니다. 그래서 빌딩 숲이 아니라 인정이 넘치고 온정이 넘치는, 이웃 간의 사랑이 넘치는, 인류애가 가득하고 시민정신이 넘쳐나는 그러한 따뜻한 부천, 따뜻한 심곡동, 따뜻한 소사동, 따뜻한 원미동을 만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오늘 첫 유세 본선거운동의 첫날입니다. 남은 십이 일 동안 더 가까이 우리 시민 여러분께 다가서겠습니다. 우리 시민 여러분들의 고귀한 말씀, 소중한 말씀, 한 말씀 한 말씀을 귀담아 듣고 경청하겠습니다. 그리고 메모하겠습니다. 적겠습니다. 그리고 실천하겠습니다. 지켜봐 주십시오. 기호 이 번 황인직은 역시 확실히 다르구나 하는 것을 이번 선거 기간을 통해서 보여드리고, 선거가 끝난 후에 제가 당선이 된다면 의정활동하는 기간 내내 여러분들께 반드시 약속드리겠습니다. 황인직은 해내겠습니다. 황인직은 일 똑바로 제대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도와주십시오. 이번에 꼭 한 번만 황인직을 지지해 주십시오. 여러분들의 미래, 부천시의 미래 새롭게 바꿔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부천 시민 여러분, 조금 전에 기호 이 번 황인직 후보가 부천 시민에게 호소했습니다. 서민 후보이면서 정직한 후보이면서 효자 후보이면서 황소 일꾼으로 이미 경기도가 정평이 나 있는 높은 평가를 내리고 있는 기호 이 번 황인직 후보를 유월 일일 지방선거에서 압도적인 선거 승리로 당선시켜 주십시오. 우리는 부천한테 효도하고 부천한테 정직하게 희생과 봉사를 할 것입니다.
저희는 배신하지 않습니다. 저희는 오만하지 않습니다. 저희는 국민의 의사를 저버리지 않습니다. 부천 시민 팔십오만과 소통의 정치, 경청의 정치를 기호 이 번 황인직 후보가 서영석 후보, 김은혜 후보, 황인직 후보 이 삼각 트리오 편대가 팔십오만 부천 시민을 향하여 강력하게 호소하면서 여러분의 가슴을 두들기면서 나갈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한번 부천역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부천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이제 선거 첫날 예, 다소 소음 때문에 예, 불편함을 드려서 죄송합니다. 아, 좀만 양해를 해주시고요. 예, 이제 정말 이러한 국가적인 행사, 어, 지역 일꾼을 뽑는 행사이기 때문에 그런 양해를 좀 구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십이 일 동안 저희도 최대한 소음이 덜 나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우리 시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기호 이 번 국민의힘 경기도의원 후보 황인직입니다. 이번에 꼭 바꿔주십시오. 확실하게 똑바로 일하겠습니다. 부천 시민 여러분.